팔과 손에서 힘을 빼는데 삼 년 걸린다라고 얘기들 하는데 삼 년이 가도 힘을 빼기가 어렵다고. 팔을 직선으로 쭉 펴야 되는데 팔을 직선으로 쭉 피다 보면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. 또 손도 자꾸 쥐는 힘 때문에 힘이 들어간다고. 자, 팔의 어느 부분은 몸과 견고하게 붙어있는 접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접점에 힘을 주면 팔과 손에서는 힘을 뺄 수가 있다고. 어느 사람들은 그 접점이 가슴이라고 생각해. 근데 가슴에다가 팔을 붙여버리면 스윙을 할 때 스윙이 굉장히 작아진다고. 처음에 골프 배울 때 가면 가슴에다가 수건을 끼고서는 배우라고 하는데 나는 이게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해. 나는 그 접점은 바로 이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해. 이 부분을 집중해봐. 그리고 이 부분을 잡고 쳐봐. 앞에서는 없는 곳인데 뒤에만 있는 이곳을 잡아봐. 그러면 팔과 쥐는 손의 힘을 뺄 수가 있고 팔을 쭉 펴도 팔에 힘이 안 들어가. 중요한 얘기야. 알겠지?